안녕하십니까, 까까라입니다. 제가 사진작가로 프리랜서로 활동하고 있는데 지금 행사장 촬영 중인데 행사장에 자전거가 몇 대가 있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어떤 것들이 있나 전해드릴까 합니다. 저희가 잘 아는 로드 바이크, 사이클 자전거가 아니고 이렇게 전시회장에 나와 있는데 부스 단위로 이제 기업들이 참가한 전시회장인데 자전거 두 대와 헬멧, 고글 이렇게 세 부스가 있는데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이렇게 찍어봅니다. 전기 자전거가 한 대가 있네요. 오, 스포크가 이거 미쳤는데? 약간 28C보단 작고 20C보단 크네요. 공유 바이크, 이게 지금 디자이너들이 어떻게 보면 이게 출시 제품이라기보다 컨셉, 이렇게 연역들이 뭔가 많이 있네요. 디자인도 진짜 깔끔하네요. 공유 자전거, 어떻게 보면 따릉이 쪽? 아니면 그 좀 더 미래로 발전한 전기 자전거, 공유 전기 자전거가 될 것 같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약간 생활차에 가까운 디자인이기도 하고 진짜 어떻게 보면 엄청 세련됩니다. 리어 휠에 모터가 달려있고 아마 이런 부분이 충전 배터리라던가 교체식 배터리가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MTB 규격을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이것도 로드보다는 사이즈가 작아 보이기는 하네요. 시마노 구동계가 장착되어 있고 한데 정작 이것도 dropout이라고 해야 될까요? 픽스 형태로 되어 있는데 특이하게 sprocket은 이건 장착되어 있는데 derailleur를 장착할 포인트가 보이지는 않습니다. 약간 그냥 정말 프로토타입인지 뭔가 어울리지 않은 디자인의 chainstay 쪽 그리고 seatstay 쪽 이렇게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특이한 게 앞쪽 삼각형 부분과 뒤쪽 스테이 쪽이 분리가 되는 형태인지 조립식으로 되어 있는 건지, 근데 어디 하나에도 조립이 가능한 파츠가 보이지는 않습니다. 어떤 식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 그렇다고 해서 이 시트튜브 쪽에 뭐 뚜껑이 열린다거나 하는 것도 없고요. 디자인은 디자인대로 뭔가 개성있게 만들어 놨는데 미래지향적이다고 말할 수는 있겠지만 이게 뭔가 약간 이질적이죠. 약간 괜찮다 싶으면서도 포크나 포스트가 들어가는 클램프도 안 보이네. 신기하네요. 그러고 보니까 클램프가 없네. 어떻게 고정한 거지? 아, 역시 고정 안 되네.
로드 바이크라고 하는데 정말 디자인의 자유도를 높였다고 합니다. 정말 너무 자유롭네요. <laughs> 오히려 저는 이 생활 자전거, 아줌마 자전거, 이 자전거가 정말 이뻐 보입니다. 일단 휠이 너무 너무 이쁜데요. 무게도 엄청 많이 무거울 것 같고, 이것도 리어 휠에 모터가 달려있지 않을까 싶은 디자인입니다. 아니면은 센터 모터라고 해야 되나요? BB 쪽이 자세히는 안 보이는데 내장 기어가 들어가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이건 정말 세련됩니다. 헤드 튜브에서 steerer까지 이렇게 연결된 부분이 정말 깔끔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바구니조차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spacer ring을 대신하는 높이 조절할 수 있는 역할을 하고 있지 않나. 이제 휴대용품을 담을 수 있는 바구니까지 디스크 브레이크로 장착되어 있고 깔끔하네요. 정말 미래지향적이네요. 이거는. 이게 어떻게 보면 완성된 자전거지 않을까. 이번엔 두 번째 자전거가 전시되어 있는 부스로 가볼 건데요. 이거는 약간 일반적인 자전거라기보다는 프레임 자체가 형상이 특이해가지고 일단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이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3륜 전기 자전거, 전기 3륜 자전거로 이제 운송이나 배달용으로서 존재하는 트럭이죠. 어떻게 보면 트럭에 가까운 자전거인데 특이한 게 알루미늄인 것 같습니다. 철이겠죠 그냥. 근데 엄청 형상이 특이합니다. 철로 알루미늄인지 철인지 모르겠지만 카본은 아닙니다. 근데 이거를 좌우 대칭으로 제작을 해서 가운데를 용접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더 자유롭게 만든다는 게 정말 신기하네요. 피로 누적이 돼서 쪼개진다면은 어쩌면은 이 용접부가 쪼개진다면 절반 좌우로 쪼개지겠죠. 뭔가 특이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해서 뭔가 로드 바이크를 이렇게 좀 자유로운 형태로 디자인을 한다면은 깔끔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잠시나마 해봤는데 이 용접부 때문에 무게가 상당할 것 같습니다. 제조 방식이 특이해서 한번 소개시켜 드려봤습니다. 그리고 다음 부스는 아날로그 플러스라고 해서 이 기업 안에 이제 CRNK라는 자전거 액세서리 판매를 하는 자회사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헬멧이 여러 가지 있는데 이 헬멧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SNS에서 한 번씩 봤던 헬멧인데 여기서 보게 될 줄은 몰랐네요. 약간 헬멧이 특이한 점이 하단부에 에어 덕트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디자인이 약간 이 제품의 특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쪽에서 보면은 같은 모델로 이렇게 있네요. 세로로 길게 공기가 들어갈 수 있는 구멍이 있는데 잘 알려지지 않은, 어떻게 보면 또 메이저 브랜드와 차이가 상당히 날 수도 있는 디자인을 갖고 있죠. 이런 헬멧을 선택하기는 약간 정말 light rider, light user, 취미를 라이트하게 즐기는 분들이 아니라면은 선택하기가 어렵지 않을까. 아직까지는 국내 시장이나 국내 소비자들이 이런 소비를 절대 따라가진 않는 시장이라고는 봅니다. 제가 한국의 자전거 뭔가 문화라던가 이제 소비 문화 같은 걸 보면은 네임 value를 많이 타죠. CRNK라는 브랜드로 뒤쪽은 정말 빵빵하게 뚫려 있고 aero 헬멧인데 이게 정말 사이클에 적합한 헬멧인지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고개를 숙였을 때 스프린트를 쳤을 때 90도로 고개를 숙인다거나 이제 일반 라이딩 중에 고개를 45도로 숙였을 때 구멍이 아예 바닥을 바라보는 각도가 되는데 이게 효과가 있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한번 사용해보고 싶은데 기회가 생길지 모르겠습니다. 옆으로도 구멍이 있고, 그리고 또 약간 포인트라면 포인트인데 고글을 끼워 넣을 수 있을까? 들어가긴 들어갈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됐을 때 뭔가 눈에 시야가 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고글은 따로 전시되어 있는 제품이 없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정말 독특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게 사이클 헬멧 뿐만 아니라 이제 겨울 스포츠를 즐기는데도 적합한 종류로도 나오고 있고, 이게 기회가 되면은 부스나 담당자분이나 한번 얘기를 나눠보고 싶기도 한데 부스에는 아무도 없어서 약간 아쉽습니다. 명함을 받긴 했는데 CEO분의 명함을 받긴 했는데 이제 이 행사 자체가 디자인 코리아라고 해서 이제 많은 디자이너들이 참가한 행사장으로 이제 온갖 여러 가지의 제품들이, 컨셉들이, 그리고 아직 세상에 나오지 못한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촬영하러 나왔고, 이렇게 CRNK와 뭔가 제조 방법이 특이한 자전거, 전기 자전거까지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오히려 이거보다는 이거나 요런 아래 있는 거, 이게 좀 더 사이클에 가까운 헬멧이지 않을까. 이건 좀 더 라이트한 느낌이 드네요. 깔끔합니다. 뭔가 깊이가 얇아가지고 CRNK라는 헬멧 전문 브랜드였습니다.